결혼을 통해 배우자를 만나 정말 좋은 사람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인생에서 큰 축복입니다. 많은 기혼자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결혼해보니 비로소 알게 된 정말 좋은 사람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누르시면 가족 모두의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입니다. 내 잠재력을 믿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며 더 나은 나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 배우자. 그들은 가장 든든한 멘토이자 지원군이죠. 두 번째, 삶의 무게를 함께 나누는 사람입니다. 힘들 때 기댈 수 있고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내 편에 서서 함께 고민하는 배우자는 그 존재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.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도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죠. 세 번째, 변함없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 시간이 흘러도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행복을 위해 꾸준히 애쓰는 모습. 작은 배려와 관심이 쌓여 결혼 생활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요. 네 번째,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입니다. 함께 있을 때 나를 웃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배우자. 그들의 낙천적인 태도는 삶의 활력소가 되어 매일을 더 즐겁게 만듭니다. 다섯 번째, 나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입니다. 내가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하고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배우자. 이기심 없이 순수하게 나의 안녕을 바라는 그 마음이 진정한 사랑을 만듭니다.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결혼은 인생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. 당신의 배우자는 어떤 사람인가요?